불이 붙었어요.
어, 안전대장 아저씨, 무슨 일이세요?
<coughs> 아유, 목이 너무 아파요. 어제 화재 진압 하다가 실수로 연기를 들여 마셔서 그만. <coughs>
연기를 들여 마셨다고요? 음, 그게 뭐 위험한 건가요?
아유, 그럼요. <coughs> 아직도 목이. <coughs>
<laughs> 나는 불이 났을 때 생기는 연기. 내가 사람을 공격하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 <laughs>
아, 검은 연기다. 큰일이네. 얘들아, 엎드려! 엎드려! 자, 얘들아, 밖으로 기어가자.
꼼짝 마라. 난 왜 내려갈 수 없는 거지? 이상한데 이거.
하하하, 바보 같은 검은 연기. 넌 위로 올라갈 수 있지만 밑으로 내려올 수는 없어.
에이, 이런 분하다. 내가 내려갈 수 없다니 놓쳤다.
아, 불이다. 꼼짝 마라.
에, 분하다. 하지만 여기서 질 순 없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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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이다. 아이, 불. 이, 이런.
음, 분하다. 안전대장 다음에 다시 보자.
그렇게 해서 검은 연기를 물리칠 수 있었죠.
안전대장님, 화재가 났을 때 검은 연기가 그렇게 무서운 건가요?
음, 그럼요. 불이 났을 때 사람이 다치거나 죽는 이유는 꼭 화상 때문이 아니에요. 불이 날 때 생기는 검은 연기가 우리 코를 통해서 몸속으로 들어가면 가슴이 아주 아프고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어요.
어, 그럼 화재가 났을 때 검은 연기를 피하는 게 제일 중요하겠네요.
그렇죠.
어, 그런데 검은 연기를 어떻게 피하죠?
불이 나면 연기는 위로 올라가고 깨끗한 공기는 바닥에 깔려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대피를 하려고 하는데 검은 연기가 많이 있다고 한다면 손과 무릎으로 기어 나와야 해요.
아, 그렇군요. 네, 무릎을 굽혀서 이렇게 기어나오면 되는 거군요.
네, 그렇죠.
자, 이 천이 검은 연기라고 생각하고 대피하는 연습을 해보는 거예요.
네, 좋은 생각이에요. 자, 검은 연기는 이렇게 낮게 내려오지 못하는 성질을 갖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은 음, 육십 센티미터보다 낮게 몸을 구부려야 해요.
자, 그럼 이 천에 몸이 닿으면 지는 거예요. 그럼 누가 누가 이 검은 연기를 피해서 밖으로 탈출할 수 있는지 볼까? 자, 몸을 구부려서 기어서 조심해야 돼요. 자, 한 번 더.
음, 잘했어요.
<laughs>
그런데 만약에 몸에 불이 붙었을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몸에 불이 붙는다고요? 어머, 안 돼요. 너무 무서워요.
무서워할 것 없어요. 몸에 불이 붙었을 땐 바로 멈춰서 바닥에 엎드린 후 두 손으로 얼굴 전체를 가리고 불이 꺼질 때까지 이렇게 뒹굴어야 해요. 자, 보여드릴게요. 뒹굴, 그리고 반대편으로 뒹굴.
아, 그럼 우리 친구들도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laughs> 자, 우리 친구들 몸에 어, 어, 이렇게 불이 붙었어요. 이제 어떻게 하죠?
자, 한번 우리 엎드려서 한번 굴러볼까요? 이쪽으로 대굴대굴, 대굴대굴.
대굴대굴, 대굴대굴,
음.
대굴대굴.
잘했어요. 몸에 불이 붙었을 땐 멈춰서서 바닥에 엎드린 후 얼굴 전체를 가리고 불이 꺼질 때까지 뒹굴면 불이 꺼진답니다.
모두 모두 너무 잘했어요.
어? 봄이야, 저것 좀 봐. 불이 났어.
봄이야, 네가 빨리 신고해.
그래. 그런데 몇 번으로 신고해야 되지? 어, 잘 모르겠어. 어떡해.
불이 났을 땐 일일구 번.
무슨 일이죠?
불이 났어요. 빨리 도와주세요.
봄이야, 주소를 말해야지.
아, 근데 주소를 몰라요.
그럼 주위의 큰 건물 이름이라도 말하렴. 어서.
아, 여기는 성수동이고요. 음, 성수놀이터 앞에 있는 집에 불이 났어요. 제 이름은요, 김봄이에요.
알겠어요. 끊지 말고 기다리세요.
불이 났을 땐 침착하게 일일구 번을 누르세요.
맞아요. 불이 나는 걸 봤을 땐 즉시 일일구 번으로 전화해서 전화번호와 이름과 집 주소를 꼭 말해야 해요.
음, 하지만 대부분 당황해서 그냥 불이 났어요 하고 끊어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침착하게 일일구 번을 누른 후 집 주소 혹은 집의 위치를 설명해줘야 해요. 우리 친구들은 자기 집 주소 다 알고 있죠?
네.
우와, 그럼 우리 불이 났다고 생각하고 신고하는 연습을 해볼까요? 자, 그러면은 가연이가 먼저 불이 났다고 생각하고 신고하는 거예요. 자, 불이 났어요! 불이 났어요!
여보세요?
불이 났어요. 여기는 의정부 호원동 땡땡번지예요.
알겠어요. 끊지 말고 기다리세요.
우와, 너무너무 잘했어요. 그럼 다음엔 우리 상윤이가 해볼까? 자, 수화기를 들고 불이 났어요!
음, 여보세요?
불이 났어요. 여기는 은평구 수색동 땡땡번지예요.
알겠어요. 끊지 말고 기다리세요.
아, 너무너무 잘했어요. 일일구는 불이 났을 때만이 아니라 사고가 났을 때나 몸이 아플 때도 달려와서 우리를 도와준답니다. 저는 오늘 전화기 옆에 일일구 번이라고 크게 써놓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전화기 옆에 일일구 번이라고 크게 써놓으세요. 사고가 나면 바로 전화할 수 있게요.
불이 나면 어디에 신고할까요? 불이 나면 어디에 신고할까요? 나는 나는 알고 있죠 일이구예요. 나는 나는 알고 있죠 일이구예요. 몸이 아플 땐 어디에 신고할까요? 몸이 아플 땐 어디에 신고할까요? 나는 나는 알고 있죠 일이구예요. 나는 나는 알고 있죠 일이구예요.
오늘은 여러 가지를 배웠어요. 불이 나서 연기가 많이 피어오르면 낮게 기어서 대피해야 하고요.
몸에 불이 붙었을 때 그 자리에서 누워서 손으로 얼굴 전체를 가린 후 대굴대굴 구르는 것도 배웠죠?
친구들, 불이 나면 몇 번에 신고한다고 했죠?
일일구요.
맞아요. 일일구! 절대 잊지 마세요.
그럼 이만 인사할까요?
안녕!
안녕!